안녕하세요, 그리밋 로즈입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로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집 꾸미기, 그 중에서도 플랜테리어에 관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예쁘게 인테리어된 인스타 피드를 보다 보면 어, 저 식물이 어떤 식물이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즘은 특히 선이 가는 식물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저 식물이 뭘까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우리 집을 조금 더 예쁘고 트렌디하게 가꿔줄 식물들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보라싸리의 원래 이름은 하덴베르기아인데요. 얘는 호주에서 온 식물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보라꽃이 피고 싸리나무를 닮아서 보라싸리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요새 얘는 진짜 없어서 못 구하는 식물이에요. 자라면서 늘어지는 러프한 줄기와 잎들이 매력적인데요. 덩굴성 식물이기 때문에 벽에 기대어 놓으면 벽을 타거나 옆으로 퍼져 운치 있는 모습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햇빛을 좋아하긴 하지만 너무 높은 온도나 습기가 많은 곳은 피해야 합니다. 귀엽고 독특한 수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마오리 소포라와 마오리 코로키아입니다. 친척벌 되는 식물이라서 같이 소개해드릴 건데요. 얘는 처음에 인기가 굉장히 높아서 없어서 못 파는 식물이었는데 요즘에는 근처 꽃집에 가셔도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유의 작고 여린 잎이 감성 포인트가 된 독특한 모양의 가지는 광합성을 최대로 하기 위한 마오리 소포라만의 생존법이에요. 바위나 절벽에서 바람을 맞고 자라던 식물이라 건조와 추위에는 강하지만 햇빛과 바람에는 아주 민감한데요. 밝고 통풍이 잘 되는 건조한 곳을 좋아해요. 시들기 시작하면 빠르게 상태가 나빠져 회복에 오랜 기간이 걸리는 예민한 식물이기 때문에 자주 관찰하고 꾸준히 관심을 줘야 합니다. 원래 황칠나무는 나무나 가죽 등에 칠을 하는 재료로 쓰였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플랜테리어 식물로 많이 찾으세요. 원래 황칠나무는 일자로 쭉 뻗는 수형을 가졌지만 묘목 때부터 와이어링을 해서 구불구불하게 모양을 잡아주는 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분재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철사로 해서 얘가 원래 이렇게 끼죽한 애거든. 근데 이렇게 꼬불꼬불이로 만드는 거지.
따뜻한 남부지방에서 자라 추위에 약한 편이기 때문에 따뜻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위치해 주시면 돼요. 원래 황칠나무 자체가 생장 속도가 빠른 식물은 아니기도 하고 적합하지 않은 환경에서는 생장이 느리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을 두고 기다려주세요.
그린 미스트, 코고나타 등 많은 이름을 가진 가느잎 아카시아입니다. 아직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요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식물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호주에서 온 식물이거든요.
말 그대로 잎이 가늘어 약간의 바람에도 살랑살랑 춤을 추는 잎이 굉장히 매력적인 식물인데요. 적합한 환경에서 잘 키우시면 꽃도 핀다고 해요. 햇빛과 통풍이 잘 되는 곳을 좋아하고 성장이 매우 빨라서 무럭무럭 커가는 모습에 키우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유통 시기는 아니지만 제가 꼭 추천하고 싶은 유니크한 식물이 있거든요. 조금만 날씨가 따뜻해지면 만나보실 수 있는데 바로 운용매화와 명자나무 분재입니다.
운용매화는 매화나무의 귀족이라고도 불리며 따로 라인을 안 잡아줘도 스스로 구불구불하게 모양이 자라는 식물이에요. 코끝을 즐겁게 해주는 은은한 꽃향기까지 완벽한 운용매화입니다. 명자나무는 산당화라고도 불리며 야외에서도 많이 보실 수 있는 식물인데요. 요즘 분재 형태로도 유통이 되고 있어서 실내 식물로도 키우실 수 있습니다. 빨갛고 화려한 꽃망울이 정말 예쁘죠? 두 식물 모두 야외에서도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우실 경우엔 햇빛과 바람이 가장 잘 통하는 곳에 자리 잡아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트렌드는 역시 플랜테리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식물들로 우리 집을 가장 감각적이고 트렌디하게 연출해보세요. 미터그린, 그리밋, 그린에 만나다.